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새로 개발되는 한국형 전투기에 우리 기술로 제작되는 AESA 레이더, 즉 능동 전자주사식 위상배열 레이더에 부품이 장착될 것으로 보입니다.
AESA 레이더는 차세대 전투기의 핵심 부품인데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개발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오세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동일한 주기로 회전하며 물체의 위치를 탐지하고 추적하는 일반 레이더와 달리 여러 개의 작은 레이더 소자가 다수의 표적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 있는 AESA 레이더. 차기 전투기로 도입할 예정인 에프 삼십오에 탑재되어 있는 등 차세대 전투기의 필수 조건인 레이더입니다. 본격적인 체계 개발을 앞두고 있는 한국형 전투기에 우리 기술로 만든 AESA 레이더의 부품이 사용될 전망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일 일 국방부 출입기자단과의 간담회에서 케이에프엑스에 적용할 AESA 레이더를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처음 생산되는 케이에프엑스에는 AESA 레이더의 안테나만 적용하고 개량형에는 좀 더 넓은 범위의 부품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이를 위해 지난해 십이월부터 AESA 레이더 핵심 기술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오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오 년 동안 삼백구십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안테나는 이천십칠 년까지 개발을 완료하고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공대공, 공대함 능력 등을 보완해 개발한다는 구상입니다. 방위사업청은 AESA 레이더와 함께 임무 컴퓨터와 무장관리 컴퓨터 등 전투기의 핵심 장비 여섯 개를 국내 독자 기술로 개발하거나 해외와 기술 협력 등을 통해 국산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전력화가 지연되고 있는 케이 십일 복합형 소총과 관련한 설명도 있었습니다. 이십 밀리미터 공중폭발탄의 전자파 영향을 실험한 결과 육십 헤르츠의 저주파 대역의 고출력 전자파에 대한 영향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실험 중 영향이 있는 것으로 확인된 고출력 전자파는 일반 고압선에서 발생하는 전자파의 약 천 배 수준이라며 이런 전자파가 자연 상태에 존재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 이달 중에 한국전파연구소에 확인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국내에서 두 번째로 시누크 헬기를 운용하는 대형 기동 헬기 부대가 탄생했습니다.
육군 항공작전사령부 이 항공여단이 지상부대의 항공지원작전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삼공이 항공대대를 창설했는데요. 윤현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군의 대규모 공중강습 작전 능력을 비롯해 산불 진화와 인명구조 등 항공지원작전 임무를 뒷받침한다.
육군 항공작전사령부 이 항공여단 삼공이 항공대대가 지난 일 일 창설됐습니다. 삼공일 항공대대에 이어 국내에선 두 번째로 시누크 헬기로 구성된 대형 기동헬기 부대입니다. 김영식 육군 항공작전사령관은 하늘에서 지상전을 지배하는 항공부대원이라는 자부심과 사명감을 가슴에 새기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교육훈련에 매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대 창설은 육군의 대규모 공중강습 작전 능력을 보강할 필요가 있다는 합동참모회의 결과로 확정된 것으로 투자 금액은 천오백육십칠억 원. 주한미군의 씨에이치 사십칠 디, 시누크 헬기를 도입해 전력화시켰습니다. 시누크 헬기의 최고 속도는 시속 삼백십사 킬로미터로 최대 탑승 인원은 사십여 명. 주 임무는 보병 수송과 포병 배치, 전장의 물자 재보급 등입니다. 앞으로 삼공일, 삼공이 항공대대가 함께 다양한 항공지원작전 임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대대는 임무장비 전력화 추진과 전투 임무 수행 능력 배양을 위한 실전적인 교육훈련을 통하여 지금 당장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화합 단결된 부대 육성으로 육군 항공의 전투력을 한층 배가시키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육군 항공작전사령부는 오는 오월엔 의무호송항공대를, 내년엔 아파치대대를 창설할 예정이어서 육군항공이 명실상부 육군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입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특전부대 일공수여단의 특전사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기념비가 세워졌습니다.
미 육군 보병학교에서 가장 먼저 공수교육을 받고 부대를 만드는 데 큰 공을 세운 일흔세 명의 요원들을 기리기 위한 기념비인데요. 이혁근 기자가 소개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사월 일일 창설된 우리나라 최초의 특전부대 특전사 일공수여단. 부대는 창설 기념일을 맞아 천구백오십칠 년 처음으로 미 육군 보병학교에서 공수교육을 받고 우리나라 특전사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한 창설 요원들을 기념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미군의 공수교육을 수료한 류준영 예비역 소장이 작년 사월 기념비를 세울 것을 처음 제안한 지 일 년 만의 일입니다.
또한 육이오 전쟁에서 나라 격려해 주기 위하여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날 행사에는 최초로 미군에서 공수교육을 수료한 교관 다섯 명과 전인범 특전사령관, 역대 주임원사, 특전 전우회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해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국가 발전에 기여한 용기와 업적을 높이 평가하여 기념비를 건립하게 되었는 바, 조국의 힘찬 번영과 함께 공수특전 창설요원의 이름 그 하나하나가 영원히 영원히 빛날 것이며, 조국 대한민국은 여러 전우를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전인범 사령관은 특전사의 모체가 된 선배들을 잊지 않고 그 용기와 업적을 이어받아 국토 수호의 임무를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선배님들이 보여주신 그 당시의 희생과 용기를 저희들 후배들은 이어나가서 또 저희들의 후배들이 계속 이어나가서 대한민국을 굳건하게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념비에는 고 백문호 대령 등 최초 공수교육에 참가한 일흔세 명의 명단과 건립 취지가 새겨져 있어 특전사의 역사를 증명하는 뜻깊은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부대는 지금까지 울진 삼척지구 작전, 안면도 대간첩작전, 강릉 대침투작전 등 실제 작전에 십여 회 참여하며 특수작전과 대테러 작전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이혁근입니다.
정의화 국회의장이 이천십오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 조직위원회를 방문했습니다. 정의화 국회의장과 이한성, 윤관석 등 국회의원 일행은 지난 일 일 조직위를 방문해 이완규 조직위 사무총장으로부터 대회 준비 현황을 보고받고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정 의장은 스포츠를 통해 세계 평화에 이바지하는 이번 세계군인체육대회에서 한국인의 따뜻한 정을 알리고 참가하는 군인 선수들 가슴 속에 평화의 메시지를 새길 수 있게 준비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에 조직위는 한류 문화와 정을 느낄 수 있도록 알차게 준비해 명품 대회로 이끌겠다는 각오를 다졌습니다. 사 년마다 열리는 지구촌 최대 군인 스포츠 축제인 세계군인체육대회는 올해 경북 문경에서 개최되며 전 세계 백십여 개국에서 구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오는 시월 이일부터 십 일간 펼쳐집니다. 육군교육사령부는 교리연구의 전문성과 지속성 향상을 위해 지난 일 일 교리연구센터를 편성했습니다. 교육사령관 주관으로 열린 이날 교리연구센터 편성식에는 사령부와 예하병과학교 교리연구관, 합동대 교리연구관 등이 참석했습니다. 교리연구센터는 미래안보와 작전 환경의 변화, 국방개혁 등 교리연구 소요 증가를 대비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이 년부터 별도의 팀을 통해 구체적인 운용 방안 등을 검토하고 기존 교리발전부 조직을 개편해 편성했습니다.
이번 교리연구센터 편성에 있어서 가장 큰 특징은 그 팀 단위 업무 수행 체계를 구축한 것입니다. 각 팀은 현역 및 예비역 교리연구관 한 삼, 사 명이 편성돼서 같이 협업을 통해서 교리 연구를 전문적이고 지속적으로 해나감으로써 좀 더 교리 연구의 내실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에 편성된 교리연구센터는 교리연구센터장 등 쉰일곱 명으로 구성된 오 개처 십육 개 팀으로 구성됐습니다. 육군공병학교는 지난해 십일월 광주 중앙미용 직업전문학교와 이발봉사에 대한 업무 협약을 맺고 병사들의 머리를 정돈해주며 민군 상생발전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육군 공병학교는 그동안 학교에서 교육받는 특기병들을 위해 이발을 해줄 수 있는 병사가 없어 특기병들이 서툰 솜씨로 이발을 해야 했습니다. 부대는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고자 지난해 십일월 지역 중앙미용 직업전문학교에 이발봉사를 요청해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후 중앙미용 직업전문학교는 현재까지 십팔 회에 걸쳐 부대를 방문해 이발봉사를 하고 있으며 이천여 명의 병사들이 혜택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병상호 간에 머리를 잘라줘야 돼서 불편함도 있고 원하는 스타일도 못 나왔는데 이제 선생님들께서 오셔가지고 머리를 잘라주시니까 마음에 들고.
부대는 이발병이 없는 애로사항을 해소할 수 있고 미용학교는 미용사들의 숙련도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돼 민군이 상생하는 본보기가 되고 있습니다. 유엔 북한인권조사위원회가 지난 이월 대한민국의 유엔 북한인권사무소 설치를 권고한 바 있는데요. 우리 정부가 수락함에 따라 서울에 북한인권사무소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네, 이에 대해 북한은 서울에 북한 인권사무소가 설치가 되면 무자비한 징벌을 가할 것이라는 위협도 서슴지 않고 있는데요. 북한은 지금 북한 인권사무소 개설과 관련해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북한방송 김성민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서울에 북한인권사무소가 설치될 예정인데 북한인권사무소 주로 어떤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까?
예, 우선 북한이 말하는 무자비한 징벌에 대해서 언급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북한에서 과거에 우리 주요 언론사라든가 서울이라든가 지어는 청와대를 향해서도 무자비한 징벌을 말했고요. 소위 초토화를 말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학습 효과가 계속 있다 보면 이게 우리가 간과할 수도 있겠다.
네. 네.
하지만 이번에 다시 뭐 서울 북한인권 사무소에 대한 징벌을 논하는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주의 깊게 살펴야 된다. 그리고 살펴보는 데만 그칠 것이 아니라 저들이 저런 도발적인 망언을 할 때마다 음. 따끔하게 우리가 지적을 해주고 저들이 그런 망발을 더 이상 이어가지 못하도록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번에 어, 서울에 북한인권 사무소가 설치되게 되는데 어, 이 인권사무소의 임무는 어떻게 보면 아주 간단합니다. 현장에서 현장 사무소란 말이 붙게 되는데 현장에서 북한 인권에 대한 전반적인 조사와 함께를 등록을 하고 향후 책임을 따질 조건을 만들어 놓는다입니다.
네.
어, 그런데 현장은 북한 인권의 현주소는 사실 북한입니다. 문자 그대로. 그런데 왜 서울이 현장이 되냐? 이만 칠천 명, 이제 삼만 명에 근접하고 있는 탈북자들의 증언이 있다가 이제 초점이 됩니다.
음, 네.
그래서 다각적이고 다방면적이고 그리고 검증 가능한 증언들을 이제 현장 사무소 직원들이 취합을 해서 어, 보고서를 해마다 냄과 함께 이걸 가지고 북한을 압박하겠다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냥 보고서만 내는 게 아니라 향후에 이 인권 문제에 직접적인 책임 있는 자들을 국제법에 준해서 처벌을 한다.
네.
이런 저항이 있기 때문에 북한 당국이 저렇게 펄펄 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런데요. 명칭은 유엔 북한인권사무소지만 북한뿐만 아니라 동북아시아 지역에도 영향을 끼치게 될 거라는 그런 전망도 있습니다. 대표님이 보시기에는요, 아시아 지역의 인권 문제에 대해서도 이 사무소가 큰 역할을 할 거라고 좀 보십니까?
예, 당연히 역할이 있죠. 어, 예를 들면 어, 이 년 전에 북한 민주화 운동가의 한 사람인 김용환 씨가 중국 공안에 체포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네.
그리고 천교현 목사님을 비롯해서 중국에서 탈북자 구출 활동을 하다가 혹은 북한 인권운동 활동을 하다가 체포됐거나 그리고 북한에 납치되는 경향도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이런 사건들의 이런 인권 관련 행위들의 직접적인 영향을, 직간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에 파견되어 있는 해외 근로자들인 북한 사람들이 러시아 당국에 의해서 강제 북송되는 경우가 벌어지고 있죠. 이런 사건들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어, 중국과 러시아, 우리 또 한국 주변국들에서 벌어지는 인권 유린 행위들이 전혀 없다고 얘기할 수 없죠. 이런 인접 국가들의 현장 인권 사무소가 생김으로 해서 어, 빛을 발하게 된다. 상대적인 영향을 주게 된다. 이런 의미에서 이번에 서울에 설립되게 될 북한 인권 현장 사무소는 문자 그대로 아시아 지역에도 영향을 끼친다라고 봅니다.
네.
네, 그럼 유엔 북한 인권사무소, 직접적으로 북한에는 어떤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까?
어, 직접적인 영향은 지금 당장에는 주기 어렵죠.
음.
뭐 자타가 인정하는 사실입니다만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어, 북한을 향해서 여섯 개의 한국말 방송이 대북 방송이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네.
또 미국과 일본의 여섯 개의 한국어 방송국이 활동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이런 여타의 경유들을 통해서 북한 주민들이 이런 게 생겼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경우에 북한 주민들이 정말 조례고도 속에서 인권유린 행위의 피해자가 되지 않는다는 의식을 주게 됩니다.
음.
마찬가지로 북한 주민들에게 인권유린 행위를 하는 당사자들에게도 처벌이 가능한 그런 준비가 지금 되고 있다는 사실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요.
음.
어, 이런 것들이 제어될 수 있는 환경이 마련된다라고 당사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네. 한쪽에서는요, 이 북한에 대해서 유엔은 인권결의안 채택과 또 권고뿐만 아니라 좀 더 강하게 이 시정 조치를 요구해야 된다라는 그런 목소리도 있는데요.
예.
이렇게 강하게 국제사회가 밀어붙이게 되면 북한이 변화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좀 가져올 수 있을까요?
예, 먼저 저는 과거 한 십 년 혹은 십오 년 전으로 순간을 되돌리고 싶습니다.
음.
그때 대한민국이라든가 국제사회가 김정은의 죄를 따지면서 국제형사재판소에 세워야 한다.
음.
이런 말은 상상할 수 없던 말이었죠.
네.
하지만 지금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꾸준한 관계 역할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현재 북한 인권 현장 서울 사무소가 만약 개소되게 되면 국제사회가를 통해서 끼치는 영향은 막강합니다. 음. 꾸준히 이런 이야기들이 강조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이런 소식들이 북한 주민들에게 들어갈 경우 저들이 체제 유지를 위해서 기본적으로 골간으로 사고, 사용하고 있는 우상화가 무너지게 됩니다. 음. 생각을 해보십시오. 북한 주민들이 아, 그 위대한 장군님께서 음. 국제적인 문제에 걸려서 형사재판소에 지금 보내자는 운동이 벌어지고 있다.
음.
이런 것들을 더 심도 있게 조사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서울에 이런 유엔 서울 사무소가 개최된다.
음.
이러한 소식만으로도 어, 북한 인권 문제에 아주 가깝게 다가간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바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유엔과 국제사회가 대한민국 서울에 어, 서울 인권사무소를 내오자라고 결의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번 북한 인권사무소 개설을 계기로 북한 주민들의 존엄성이 인정되고 인권이 보장되는 새로운 출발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자유북한방송의 김성민 대표와 얘기 나눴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국방 게시판입니다. 전쟁기념관이 고려 말기 왜구를 격퇴하는 데 큰 공을 세운 최무선 장군을 사월의 호국인물로 선정했습니다. 고려에서 화약을 제조하기 위해 최무선 장군은 무역항인 벽란도에가 중국에서 오는 상인들에게 온갖 노력 끝에 염초 제조법을 배웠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조정에 건의해 천삼백칠십칠 년 화통도감을 설치하고 화약과 각종 화기를 제작해 왜구의 침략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국가보훈처가 사월의 독립운동가로 중국 단둥에서 무역회사 일용양행을 운영하며 한국의 독립운동을 지원한 아일랜드계 영국인 조지쇼를 사월의 독립운동가로 선정했습니다. 조지쇼는 일용양행 이 층에 대한민국 임시정부 교통사무국을 설치토록 해 독립운동의 주요 거점으로 활용할 수 있게 했으며 자신의 선박으로 임시정부 요인과 무기 등을 안전하게 수송해줬습니다. 한편 국가보훈처는 사월 동안 천안 독립기념관과 서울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에서 그의 생애와 독립운동 활동을 담은 기획사진을 전시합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이 국방핵심기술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일반 기초, 특화연구센터 등의 기초연구와 응용연구, 시험개발 등의 핵심기술 부문이며 일 차 공모는 사월 삼십일까지, 이 차는 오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입니다. 국방기술품질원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며 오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서울과 대전, 광주, 창원에서 공모 설명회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미국 역사상 최고의 전쟁 영웅 중 한 명이며 육이오 전쟁에 참전해 혁혁한 공을 세웠던 고 김영옥 대령의 전기 아름다운 영웅 김영옥의 독후감을 공모합니다. 김영옥 평화센터와 국방일보가 공동 주관하는 이번 행사는 영관장교 이상이면 누구나 응모 가능하며 오는 오월 삼십일일까지 방문, 우편, 팩스, 이메일을 통해 접수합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남수단 재건을 위해 떠났던 한빛부대가 어느덧 파병 이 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이 년간 한빛부대는 학교 건설과 의료 지원은 물론 희망로 보수와 차수벽 설치 등 현지 주민들에게 희망의 빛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역만리 타국에서 국위 선양을 위해 헌신하고 있는 여러분이 바로 대한민국의 진정한 국가대표입니다.
모든 해외 파병 장병 여러분의 완전작전, 무사 귀환을 기원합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